인사도 못하고 영원한 이별을 한 것이다.
기분은 상쾌한데 좀 이렇게 힘이 좀 들었네요.
아내를 살리려고 백방으로 노력했지만 모두 수포로 끝났다.
아유, 여물봉 가고 있는데 이 모습이 너무 좋네요.
아내의 죽음을 부정하며 여보, 여보 왜 나를 먼저 버리고 가느냐고 처절하게 몸부림을 치면서 울부짖다가 꿈에서 깨어난 것이다.
숨은 안 차지만 좀 힘이 좀 드는 건 사실이고요.
놀라서 깬 나는 한참 동안 영혼 없는
예, 아유 선생님 이렇게 복 받으십시오.
예,
초조한
<laughs> 고맙습니다.
예, 좋습니다.
네, 사진 찍어주셔서 고맙고요.
예, 예, 예.
예, 여기는 세 번째 시간으로 국립박물관 쪽에서 올라와 왔습니다. 그래서 여물봉 어매마을 이런 모습으로 어르신이 이렇게 제 모습을 영상에 담아주셔서 복을 많이 받으실 겁니다. 오, 운동하시네요. <laughs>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아유, 아유, 운동하는 모습 유연하시네요. 아유, 고맙습니다. 네. 세 번째 시간을 보여드렸습니다. 지금 세 번째 시간에 준비를 하고, 오, 우리 또 강아지, 아까 보는 강아지가 아닌데, 안녕. 복 많이 받으라 너도. 오, 복 많이 받아.
왜요?
네, 고맙습니다. 이름이 뭐예요?
돌쇠요.
이름이 뭐예요?
네?
이름이 뭐예요?
이름이요?
예.
돌쇠요.
예. 애국 이름인가요?
아니, 몰라요.
<laughs> 고맙습니다.
그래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복 많이 받으세요. 아유, 개하고 인사했는데 개가 <laughs> 우리는 메리로만 불러서 애국 이름이 물어봤는데 대답을 안 해주시네요. 자, <laughs> 여기는 바로, 여기는 또 삼각지구네. 삼각지구. 이 산에가 삼각동, 일곡동, 매곡동 이렇게 동들이 다 겹쳐서 하고, 여기서 무등산, 평소에 여기에서 해맞이를 했는데 지금 무등산이 이렇게 아스라이 보이죠? 무등산이 보이실 겁니다. 무등산을 이렇게 보일게요. 찬란한 태양이 벌써 표현이 그렇지만 중천에 떠 있네요. <laughs> 그래서 이런 모습을 또 보여드렸습니다. 무등산은 우리 광주의 어머니 산이죠. 어디에나 볼 수 있는 산이죠. 그래서 여기 거리가 거리로 보면 직선거리는 약 10여 킬로 되지만 도로랑 이렇게 하면은 약 20킬로 좀 남짓해요. 그래서 이런 모습들을 보여드리고, 길이 정비가 돼서 댓글이 되네요. 인사하고 갈게요. 안녕하세요. 복 많이 받으세요.
네, 여기가 데크가 없을 때는 너무 우리 광주말로 옹사하고 깔끔하게 이게 좀 난코스였어요. 네, 이렇게 북구에서 정비를 다 해주고, 우리 광주의 모습 보세요. 첨단지구로 가는 데인데 이렇게 전부 아파트로 이렇게 쌓여 있어요. 그래서 이 모습을 올라가는 데를 보여드립니다. 여기 위에서는 무등산을 바라볼 수 있게끔 만들어졌어요. 뭐 산림 감시 초소라든가 산불라든가 이런 게 조성이 돼서 저기에서 무등산을 바라보고 해맞이라든가 새해 소원도 많이들 이렇게 기원하고 그런 장소입니다. 광주 시민들은 올 새해 1월 1일 날 여기서 행사를 했어요. 내려오시면 떡국도 주고 그랬는데 오늘은 설날에는 행사가 없습니다. 무등산이 잘 보이죠? 자, 무등산 꼴짜기에서 무돌산, 무돌 환벽당이 움직이고 있어요. 오늘은 멀리 나왔습니다. 네, 여기가 상당히 가파르네요. 여기가 매곡산 등산로 안내도도 표시가 되네요. 아, 바람막이도 해놓고 잘 지냈네요. 바로 여기가 전에까지는 전라남도 교육연수원이었죠. 무등산이 눈이 부셔가지고 광주 빛골 맞네요. 눈이 부셔갖고 무등산 정상은 보이질 않네요. 네, 무등산의 모습들을 보고 있습니다. 아이고, <laughs> 반가운 분들 여기서 해오를 하시네요. 아유, 새해들 복 많이 받으시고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, 바람막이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
여기에서 저편 첨단이라든가 이런 것을 보시면 광주의 현재 모습입니다. 아파트 도시락에도 과언이 아니죠. 그 시내 한복판에 매곡산이 있어가지고 무등산 전경을 볼게요. 무등산. 네. 아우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 날씨 참 좋네요.
예, 예.
오늘은 여기 자주 오세요?
예.
여기가 다른 데보다 더 좋은 점이 있어요? 여기 동네 사니까 오신 거예요?
예.
아, 그러면 여기 오면은 어떤 기분이 드신가요? 자랑 좀 해보세요. 자랑.
툭 터져갖고 좋잖아요.
아, 툭 맞네요. 뭐 다른 설명이 필요 없네요. 툭 터지니까.
그리고 한겨울에는
예. 한겨울에도
저 바람이 여기는 안 불어요.
이야, 왜 그럴까요?
저거 언덕이 언덕에도 다 부르쳐가지고 저거 이렇게 돌아가 버려요.
예. 아, 이야, 그거 어르신한테 처음 들었네요. 뭐 바람이 직접 와지 않고 휘돌아간다.
바람이 이렇게 예.
그래서 따뜻하다.
그래서 여기가 엄청 따뜻해요.
아, 따뜻해요. 근데 지금 저 어르신은 저 여기 공기 좋은 데서 마스크는 아직 안 풀어요?
아, 예.
예, 조시원이라고요?
제 자신을 위해서 하는 거예요.
아주 중요한 말씀 해주시고요. 여기 선생님은 이거 매곡동입니까? 일곡동입니까? 용봉동입니까?
여기 삼각동.
삼각동. 삼각동 자랑 좀 해주세요.
네?
삼각동 자랑. 할 거 없어요?
삼각동 자랑이라고 하면은 아주 유래가 깊고.
예. 그 삼각동 앞에가 혹시 31사단도 있고.
그러죠.
예. 그리고 공부 잘하는 고려고등학교도 있고.
네, 그러죠. 고려고등학교.
교회도 있고.
제가 교회 다닌 거예요.
어디 교회?
그 서강교회.
우리 목사님, 훌륭한 목사님 계시고.
목사는 아닌데요.
<laughs> 그래서 또 자랑거리가 삼각동에 뭐 있을까요?
글쎄요, 제가 그 삼각동 이사 온 지 얼마나 안 돼.
아.
삼각동 유래를 모르겠습니다만은 저기 그런 걸 읽어보면은 아주 그 삼각동이라는 데가 유서가 깊어가지고 동네가 있었더라고요.
예.
동네가 있다가 이렇게 발전이 되니까 그 동네가 다 없어지고.
예. 저는 오늘 여물봉까지 가는데 여물봉은 무슨 뜻인가요? 뭐 소여물이란 그런 뜻인가요?
그렇지 않은 것 같고.
예.
그 보물이 담겨 그런 의미에서 있는 것 같아요.
아. 예, 그것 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
예.
삼각동 촬영 고맙습니다.
예.
안녕히 계세요.
예.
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 제가 우리 삼각동 주민분하고 말씀을 나눴고요. 여기에서는 여물봉까지는 정말로 여기에서 보면 320m인가요? 그 정도 되는데 아주 깔끔하게 돼서 제가 잠시 멋지고 여물봉에서 이렇게 네 번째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